영호 몽키
아!
어! 장난치자.
좋지. 제 1회차 족밥 토론. 여자친구를 꼬시는 친구가 쓰레기인지, 친구를 꼬시는 여자친구가 쓰레기인지 토론 시작합니다. 여자친구를 꼬시는 친구가 쓰레기다라고 생각하는 임영호 씨 나와주세요.
와우.
여자친구를 꼬시는 친구가 쓰레기다 라고 생각하시는 임영호 씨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용동TV의 용호입니다.
그러면 친구를 꼬시는 여자친구가 쓰레기다 라고 생각하는 최동희 모시겠습니다.
Can you dig it? Sucker! Sucker!
야, 자, 친구를 꼬시는 여자친구가 쓰레기다 라고 생각하는 최동희 씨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죠.
아, 땀아.
이제 친구를 꼬시는 여자친구가 쓰레기라고 더 쓰레기라고 생각하는 용동몽 TV의 최동이라고 합니다.
자, 먼저 의견을 3분씩 말할 기회를 주겠습니다. 누구부터?
아, 제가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아,
최동희 씨.
네.
친구는, 한 번 친구는 계속 우정을 이어오지만, 한 번 여자친구. 지금 혹시 여자친구 있으십니까?
네.
그 여자친구 첫 번째 여자친구입니까?
선서!
어.
선서, 빨리 선서!
그래서
선수.
앞으로 우리는 진실만을 말할 것을 선서합니다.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실만.
자,
아, 저 대답할게요.
네. 네.
진짜 진정으로 사랑하는 거는 처음입니다.
지랄하고
아 있었던 그런
어, 네.
자빠졌네.
여자친구들.
아, 뭐 어렴풋이 기억나 나 나요.
네.
어렴풋이 기억나요. 네.
자, 그 여자친구들 다 지금 연락 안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끝났죠?
네.
근데 친구 남은 건 누구? 친구. 친구는 아직까지 연락하고 있죠.
네.
그러면 이 친구와 여자친구 중에 여자친구가 그런 쓰레기짓 했다?
네.
바로 그냥 보내주고
그러면 안 돼.
어, 뭐야,
네. 보내주고 다른 사람 만나면 됩니다. 이 친구는 그런 짓을 했다. 내가 이때까지 믿어왔던 친구인데 손절을 한다.
음, 음,
친구를 잃는다. 다른 새로운 친구를 만나더라도 이때까지 함께 온 그게 있는데
음,
친구는 여러 명을 이렇게 사귈 수 있지만 또
오.
음.
여자친구는 여러 명 사귈 수 없잖아요. 지금 물리적으로.
엄청 오래 함께 해온 친구니까.
그렇죠, 그렇죠.
여자친구 여러 명 사귈 수 없어요?
친구는 여자친구 여러 명 사귑니까?
이 뭔 개소리야!
아니요.
넹.
자, 그러면 친구를 꼬시는 여자친구다 쓰레기다 라는 친구?
아, 그 제 입장은 여자친구는 친구랑 다른 일단 다른 그거예요.
동희 씨?
다른 느낌. 똑같은 친구라도 여자친구는 이제 이제 사랑까지 사랑하는 진- 정말 믿는 친구 엄청 끈끈하고 뭐 친구들 사이에서도 뭐 끈끈한 뭐 잠깐만 이게 듣는 태도가 좀 이상한데요.
아, 아 코가 안 지려가지고.
아, 예. 네, 선사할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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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코가 안 지려서, 코가 안 지려서.
선서 선서 선서. 응. 아, 이제 이제 여자친구랑은 엄청 돈독한 사이고 이제 그 친구랑도 뭐 뭐 사랑할 수도 있지만
어, 아, 어, 사회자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어, 사랑할 수도
아.
아, 짜 먼저.
있지만
누가 쓰레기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안 만나면 된다고 아니, 그런 친구를 만나면 안 만나면 되는데 여자친구는 그런 마인드로
안 만나면 돼, 그거도. 안 만나면 됩니다.
아니 아니 여자친구도
안 만나면 됩니다. 다른 사람 만나면 됩니다.
아니 여자친구도 안 만나면 돼 이런 식으로 만나면 안 된다니까 여자친구는 더 그러면 안 된다고
어. 자, 동희 씨.
네.
지금 아직까지 연락하는 친구 몇 명 정도 있습니까?
한 10명 정도 됩니다.
10명 정도 있죠.
네.
그 10명 정도 언제적부터 친구였습니까?
그럼 뭐 초등학교 친구도 있고 뭐 고등학교 친구도 있고 뭐 그렇죠.
다 오래됐죠. 10년 이상씩 됐죠.
그렇죠?
네, 지금 여자친구 얼마나 됐습니까? 만난 지?
만난 지 한 1년 넘었습니다.
아, 1년. 오케이.
음.
자, 일단 함께한 시간이 다릅니다.
어찌라고.
동희 씨 혹시 여자친구랑 데이트할 때 그 지나가는데 이쁜 여자들 지나간다.
음. 음. 음.
그러면 이렇게 흑이 눈 돌아가죠.
돌아 진실만을
진실만을 선사합니다.
눈, 네. 눈 나도 모르게 좀 한 번씩 보게 되잖아요.
한 번씩 뭐 그럴 때도 뭐 있나 뭐 뭐 뭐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사람은 이렇게 그런 사람 뭐 그거는 그런 사람이란 게 아니라 남자들은 다 똑같습니다.
응.
자동으로 눈 돌아가게 돼 있어요.
아, 아 네.
네, 그건 동희 씨라서 그런 게 아니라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쩔 수 없는 거죠, 저도 그러면.
그렇게
그러면 그 여자친구가 만약에 저보고 눈 돌아간다 뭐 그러면 뭐라 하면 안 되는 거죠?
냉. 그러니까 그렇게 한순간에 이제 다른 여자한테 시선이 갈 정도로 이성 간의 마음은 쉽게 또 흔들리게 돼 있어요.
음.
이렇게 확 불타오르다가 확 식는 게 사랑이.
음. 음.
이 여자친구가 이런 쓰레기 같은 짓을 했다? 그대로 보내드리면 됩니다.
음.
올가래 하고 이렇게 보내드리고 네가 아까 지나갈 때 봤던 그 여자, 그 여자한테 가서 바로 그 전화번호 물어보면 되는 거야.
지나가면서 여자 안 봤는데요.
네가 아까 갈 때 봤던 계속 이렇게 눈만 이렇게 돌아갔던 그 여자한테 바로 가면 됩니다 그냥.
여러분. 그니 그 그러지 마세요.
아이고, 내는 못합니다.
아,
그게 어찌 사람이 할
자
그래.
짓입니까?
이상 이제 저 저도 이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저, 저.
이상 이제 10년 동안 여자친구를 그렇게 갈아엎은 여- 영호 씨의 말을 잘 들었습니다.
어이. 아, 갈아엎다니.
여자친구 옆에 있는데.
그러니까 잘 들었죠. 아까 지- 지나가다가 여자친구 예쁜 여자가 지나가면 그 사람 눈 돌아가기도 하고 막 그런 그렇기도 하죠 한데 그런 식으로 여자친구 사귀다가 지나가는 여자 보면 니 가라 니 가라 가라 하고 바로 갈아엎고 바로 여자친구한테 갈아탄 그런 마인드로 살아오니까
아, 잠시만, 잠시만, 이 이상하네.
우리 지금부터 친구 할래? 해갖고 친구 한 것도 아니고 자연스럽게 친구가 됐고 근데 그 친구가 나 근데 그 네 만약 여자친구 사귀면 나 그 여자친구한테 꼬실 수 있는 그런 친구다? 라고 뭐 그렇게 뭐 알 수 있는 그런 것도 없었고 그냥 자연스럽게 친구가 됐고 뭐 어떤 성향인지 잘 모르는데 내 여자친구를 만약 꼬셨다 뭐 아, 그- 그거 알았으면 이제부터 그러면 그 친구를 안 만나면 돼.
음.
어찌라고.
주제 살짝 더 심화시켜 볼게요.
네.
음.
자, 초, 중, 고, 대학교, 엄마, 아빠까지 서로 친구인 완전 20년지기 불알 친구를
네.
음.
꼬시는 결혼까지 약속한 결혼 반지 거의 주는 예물 반지를 해놓고 거의 약혼 상태인 10년 사귄 여자친구를 가 있어요.
음. 음.
딱 있어요, 이 두 명.
그렇죠.
여- 그 상태에서는 여자친구가 쓰레기입니까? 친구가 쓰레기입니까?
파혼하고 왜 예쁜 사람 만나면 됩니다.
기능전 바보네. 기능전 보여주고.
빠르게 보내줘.
아니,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어, 네.
그, 만약에 친구가 진짜 잘못을 했다.
네.
이건 이제 제 인간적으로, 도의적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잘못을 했다. 그럼 친구는 보내줍니다. 뭐 이런 건 안 됩니까?
아, 친구도 보내주죠.
친구도 보내줍니다.
아니, 자, 보내주죠. 보내줘야죠. 그렇게 했으면. 보내주지만 그런 친구는 다시 만나기가 힘들다는 거죠.
네. 똑같이 보내주는데?
그런 친구는 지금 성인이 되고 나서 새로운 친구 사귄 적 있습니까?
음,
아직까지 계속 연락하는?
많이 없죠.
없죠. 거의 없죠.
그렇죠.
그렇죠. 그만큼 그런 친구는 새로 만들기가 힘듭니다. 하지만 아까 뭐 말했다시피 지나간 여자, 이쁜 여자 그대로 가서 번호 물어보면 됩니다.
응.
너 도라이 정신병자지?
여자친구는 새로 만들기 쉽습니다.
근데 만약에 친구가 그렇게까지 잘못을 했으면, 그, 추억이 뭐, 어, 어, 이럴 게 아니고, 오히려 더 추억이, 그, 망가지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그 추억이 족같은 추억이 돼버렸음에 이제 힘들어하는 거죠.
응. 그 여자친구랑의 추억은 아무 그거 없습니까?
그거는 새로운 이제 여자친구
어.
설득 당하신 것 같은데요.
당하, 당하신 것 같은데요?
아,
아이, 생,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제, 그 10년 동안 갈아부신 영우 씨의 의견을 듣다 보니까 <laughs> 내가 이래 된 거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뭐 일부 다처제도 아니고, 뭐 일, 일처 다부제도 아니고, 어?
똑같은 말만 계속.
일, 일부 다처제도 아니고, 일, 일처 다부제도 아닌 세상에서 지금 다른 사람한테 그렇게 한다는 자체가 말도 안 되죠, 그냥.
똑같은 말만 계속.
친구는, 자, 저 보세요. 친구는 제 여자친구가 만약에 너무 매력적이고, 너무 예쁘고 하면, 뭐 툭툭 건드려 볼 수는 있어, 그냥.
그러면 안 돼.
그런 것도 안 되지만 원래는 친구는 그렇게 할 수도 있어. 자기 그 본성을 못 참고 그냥 그렇게 할 수는 있어도 여자친구는 그러면 안 되지.
이 뭔 개소리야!
그러면 나를 뭐 어쩌고 하든가. 사귀는 데서 그렇게 하는 거면 더 쓰레기지 그거는.
그래 그 말은 헤어지고 나서 만나는 거는 괜찮다는 겁니까?
어 당연하지. 내랑 헤어지고 그 사...
어.
잠깐만. 내랑 헤어지고 내 친구랑 만난다?
그렇지, 그렇지. 그 괜찮다는 겁니까?
그거는 대쓰레기네.
지금 의견이 전혀 좁혀지지 않는 것 같은데 설득도 안 당하는 것 같고
설득이 안 되지 당연히 10년 동안 갈아엎는 그 세월이 있는데 10년 동안 갈아엎는 세월이 있는데 뭔 설득이야 안 되지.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한마디씩 하고 마치도록 용우부터 오늘 딱 마지막 정리 한번 딱 하고
그럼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하고
자,
시청자들한테 마지막 어필할 기회
자 마지막 오늘 밤 클럽 가자.
잠깐만 이거 무슨 말입니까 이게?
뭐 뭐 오늘 밤 클럽 가자 네
왜 클럽 가서 이제 뭐 놀자. 네.
친구한테 하는 말입니까 여자친구한테 하는 말입니까
어.
오늘 밤 클럽 가자. 이. 네.
어.
오케이
여자친구를 꼬신 친구한테 클럽 가자 뭐 이런 말 그런 그런 말입니까?
어이 그 친구는 보내드렸고 그 친구는 보내드렸고.
아유 오케이 오케이
어.
자 동희씨
자, 우리나라는 아직 일부 다처제 일처 다부제가 아닙니다. 그것만 알아보십시오.
어찌라고.
끝.
자 제1회차 족밥 토론은 여기까지 다음 토론 주제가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